자, 하얏트 지바 swim-up room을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. 자, 입구에 여기 문을 여시면 작은 금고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에 귀중품을 넣고, 자, 비밀번호를 누르고, 자, 이렇게 close를 하시면 돼요. 자, 여기는 샤워 가운, 그 다음에 커피와 물, 자, 여기 아래쪽에 냉장고 여시면 멕시코 맥주와 음료수, 소다, 그 다음에 물, 여기 nuts와 땅콩, 젤리, 초콜릿까지. 자, 무제한 리필이니까 마음껏 드셔도 좋습니다. 자, 화장실. 자, 여기 화장실에 치약, 칫솔, 면도기, shaving foam, shower cap, 바디로션, 가글, 비누, 자, 다양하게 다 준비되어 있고요. 자, 여기 body wash, 컨디셔너, 샴푸, 랑방 제품인데 향이 괜찮은 것 같아요. 자, 여기 깨끗하게 정리되어 있고, 자, 이제 저는 방으로 가볼게요. Double bedroom에 sofa bed가 있는 방이에요. 자, 이렇게 두 개의 침대, 그리고 여기 보시면 sofa bed, 그리고 여기 보시면 백십 볼트 찰저기를 가져오시면 편리하실 것 같고요. 또 여기 혹시 없다면 여기 케이블 선만 가져오셔서 충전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sofa bed는 여자분들도 쉽게 이렇게 당겨서 침대로 만드실 수 있어요. 자, swim-up room의 장점은 이렇게 호텔 룸에서 수영장으로 바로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. 자, 문을 열면 이렇게 수영장으로 바로 나가실 수 있어요. 자, 가족들이랑 커플 그리고 허니문 오신 분들 이렇게 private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. Swim-up room에 대한 정보가 많이 없어서 저도 예약할 때 참 고민이 됐는데요. 가능하시다면 swim-up room을 예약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Swim-up room을 하시면 브이아이피 라운지도 함께 이용하실 수 있어요. 자, 저희 아이들은 벌써 물에 들어가서 놀고 있어요. 자, 그럼 더 좋은 정보로 다시 또 업데이트 할게요. 안녕.